자극이나 부작용은 최소화했기 때문에 새로운 개념이다. 그래서 사 세대 필링.
사 세대 필링.
필링은 이제까지는 여드름 치료로 제일 많이 썼어요.
그렇죠.
했는데 라라필은 색소 개선에도 도움이 돼요. 어, 그래서
어... 아무래도 뭐 마스크도 끼고 하다 보니까 필링에 또 관심이 많으신데, 나 센 필링은 싫어. 내가 피부가 좀 얇아가지고 너무 센 거 하면 오히려 너무 아프거나 붉어지고 그래서 나 필링은 하고 싶은데 하, 못 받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 위해서 희소식이 나왔다 들었어요. 사 세대 필링 혹은 또 차세대 필링이라도 하고 연예인 필링이라고도 하더라고요. 차세대 필링, 라라필은 어떤 거예요, 선생님?
라라필은 사 세대 필링이라고, 우리가 일 세대 필링, 이 세대 필링, 삼 세대 필링, 아하, 바하, 피에이치에이 이렇게 했는데 라라필은 라라라, 라라라예요.
에? <laughs> 뭘 라라라예요?
엘 에이치 에이의 라라. 우리가 이제 이전에는 되게 산성 필링, 그리고 전반적으로 피부의 지질막을 조금 손상시키면서 물리적인 그 박피, 솔직히 지금 이제까지 우리가 필링하면 약간 박피가 떠오르잖아요.
그쵸.
근데 라라필은 이렇게 지질막을 손상시키지 않으면서 각질을 제거해주고 통증이라든지 회복기간이 굉장히 적어요.
음.
사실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음.
그런데 막상 받고 나면 각질도 정리돼서 피부도 부들부들해지고 화장도 잘 먹고 때문에
어, 좋네요. 저도 아직 받아보지 못했는데 수분도 좀 충전해준다 뭐 이런 말도 있던데 뭔가 어떤 성분이길래 그런 말까지 나오는 거죠?
음, 수분 충족시켜주는 건 아니지만, 어, 그렇죠.
반짝반짝 해줘서 그런 건가요?
약산성과 알칼리성을 같이 혼합하기 때문에 되게 자극이 적고, 피부의 리사이클링 기간, 그게 보통 한 한 달 정도를 얘기하는데, 각질이 생겼다가 저절로 탈락되고 생겼다가 탈락되고 해야 되는데 그게 잘 탈락이 되지 않고 감염이 돼 있거나 아니면은 축적돼 있거나 뭉쳐 있거나 염증 생기거나 하는 것들을 라라필을 이용해서 자극이 없이 부드럽게 제거를 해주는 거죠.
음. 각질이 되죠. 어.
그래서 피부를 오히려 장벽을 더 탄탄하게 잡아주고 오래된 그런 장벽들은 탈락시켜주는 그런 두 가지의 작용을 같이 하면서 자극이나 부작용은 최소화했기 때문에 새로운 개념이다. 그래서 사 세대 필링.
사 세대 필링 진짜 안 아픈가요?
통증 거의 없어요. 통증 거의 없고, 이게 사실 필링과 다른 레이저 시술을 병합하지 말라고 저는 항상 설명을 드리는데, 라라필은 레이저 시술과 같이 해도 됩니다.
어. 그렇죠. 어, 그럼 병합 가능한 시술들 어떤 게 있을까요? 좋은 거.
안쪽에 침투를 하면서 그 멜라닌 합성도 조금 억제해주고 밑에 있는 진피 상부 쪽에 그 색소들의 완화 효과도 있어서 토닝이랑 병합하면 굉장히 좋아요. 라라토닝, 라라토닝이라고 해서 라라필과 뭐 피코토닝을 병합해서 같이 받으면 토닝으로 잡아주는 그 색소의 완화 효과에 필링으로 잡아주는 그런 완화 효과, 그리고 피부 장벽을 조금 더 잡아주면서 쓸데없는 그런 각질층을 제거해주고 결을 정리해주는 효과를 동시에 줄 수 있어서 사실 라라필과 피코토닝, 뭐 라라필과 엘디엔 여러 가지 조합을 이용해서 받으시면은 회복기간 없이 만족할 수 있는 그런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
라라토닝. 음. 그러면 거의 다운타임도 없고 아프지 않다고 하시면 매주 받아도 되나요?
피코토닝은 사실 매주 받아도 되는데 라라필도 일 주에서 이 주 간격으로 어, 필링이지만 보통 알라딘 필이라든지 아니면 뭐 다른 여타 박피성 필링들은 최소 사 주 간격인데 라라필은 한 이 주 간격 괜찮은 것 같아요.
일주금 매주 받아도 되나요? 오. 음. 어, 이 주 간격도 괜찮군요. 가격대는 어떻게 하나요?
접근하기 편하게 쌉니다.
싸다고요?
네. 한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사이에요. 피코랑 같이 하면.
아, 같이 하면 접근하기 어렵진 않은 가격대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음.
이 주에 한번 받아도 되고, 후기 보니까 되게 반짝반짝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진짜 꾸안꾸로 이렇게 반짝반짝 원하시는 분들, 혹은 찍어주신 팀장님 곧 결혼하시는데 예비 신부님도
신부님한테도 일단은 웨딩 촬영 본식에 메이크업이나 사진이 잘 나야 되니까 라라필만큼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
잘 먹어야죠, 화장이. 어, 진짜 라라필이 그거야말로 마스크 벗었을 때 꾸안꾸 시술로 제격이네요. 라라필 뭐 가격도 그렇고 들어보니까 다운타임도 적고 진짜 내 피부가 너무 약하고 얇아서 다른 필링 못해요 하시는 분들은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게 필링은 이제까지는 여드름 치료로 제일 많이 썼어요.
그렇죠.
여드름 치료, 모공 축소로 했는데 라라필은 그런 색소 개선에도 도움이 돼요.
음.
어, 그래서 토닝으로 했는데 옅어져서 남아있는 잔여 색소라든지 아니면 그 멜라닌 그 합성을 조금 억제해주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사실 미백 치료, 우리가 많이 하는 토닝이나 다른 색소 레이저들과 병합했을 때 되게 시너지가 효과 있는 아예 신개념 필링이에요.
어. 어.
필링이긴 하지만 이제까지 생각했던 그런 필링들과 좀 다른 개념의 필링.
어. 그럼 색소 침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면 진짜 토닝이랑 딱 같이 하면 좋겠네요. 피코 토닝이랑.
그렇죠. 음.
아무래도 여름 되기 전에 색소 침착에 대해서도 고민 많으실 텐데 그런 분들 딱 같이 병합해서 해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꼭 해보고 후기 알려드릴 테니까 꾸안꾸 시술 뭐 좀 해볼까, 좀 반짝반짝하게 빛나는 거 없을까 하시는 분들, 필링 좀 너무 세서 무서우셨던 분들 라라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